도규 샤방 티비입니다. 오늘 태동대 입성했습니다. 고속도로 타고 바로 날라왔죠. 자, 고속도로 타니까 금방 오네요. 태동대, 태동대 수석 일 번지, 일 번지, 최고 일 번지, 오래되시죠? 최고 일 번지. 사장님은 지금 차를 타러, 차를 타러 나가십니다. 차, 차를 한 잔 또 주신다네요. 자, 이 태동대 도를 한번 구경해 보시죠. 거의 다 태동대 겁니다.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은 도규 샤방 티비로 톡 주세요. 톡 주시면은 자 해갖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는 덩치 큽니다. 밑에 변화도 많고. 아, 요거는 쌍폭포를 보면 되네요. 쌍폭포. 폭포가 개, 게루폭포라죠. 잘 나왔네요. 자, 이렇습니다. 제가 폰만 들고 또 들어오니까 유튜브 한다니까 좀 그, 그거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닙니까?
<laughs> 이거 봉, 봉도 들고 오고 삼각대를 딱 해갖고 이 폼을 딱, 딱 짐블리도 딱 메고 가방을 메고 왔으면은 금방 알아채시는데 이러니까 잘 모르시네. 유튜브 하는 사람이 아닌 걸로 보이죠. 돌이 어, 태동대에서는 많이 보유하고 계신 사장님. 유석은 어디 겁니까?
그건 소안도요.
소안도 겁니다. 소안도도 야, 수마 잘 됐습니다. 수마 잘 되고 모암이 좋네요. 소안도 사이즈가 좀 큽니다. 소안도는 돌 조금 사이즈 작은데 저거는 좀 커가지고 긴가민가 해가지고 바닥도 안 만지 좀 돼가지고 제가 또 실수할까 싶어서 사장님들 여쭤봤습니다. 요거는 일명 꼭지석, 꼭지석. 아, 꼭지석 주스, 주스로 일광 매일 갔다는 거 아닙니까? 옛날에 한때, 한때 돌 갈 때. 꼭지석이 줄 잡아가서 삼십, 사십, 한 오십 점, 오십 점 되겠네요. 판에 놓인 게. 야, 좋습니다. 옛날 저것도 잘 모은 사람 있어요. 그렇습니다. 돌은, 돈은 많습니다. 야, 뭐. 그 태동대가 이제, 이제 주류를 이루고 있죠. 이제 수술에 이런, 이런 돌도 있고. 야, 이런, 이런 건 전부 다 대물, 대물. 장도 이렇게 돼 있고. 아까 입구에서 봤지. 이렇습니다. 멋진 석, 한 점석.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은 한 점석 입양하세요. 이거는 이제 소품장, 소품장 딱 돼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이래도 보실 수 있을까 모르겠네. 방금 화면을 당겨서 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올라갈게요. 자, 금방도 손님 한 분 오셨다 가셨어요.
오래 하신 분, 오래 하신 분인데 도규 샤방 티비를 모르시네. 눈살미가 <laughs> 얼마 전에 <laughs> 돌 좀 몇 점 사갔는데, 아, 옛날에는 태종도 자주 왔습니다. 자주 왔는데 요즘은 좀 뜸하지. 몇 달 전에 안 왔던. 그러고 작년 여름에 왔다 갔는가? 일 년 만에 온 것 같은데. 일 년 만에 여 입성한 것 같아. 일 년, 일 년 만에 오니까 긴가민가 하셨겠죠. 자, 돌이 좋습니다. 이렇게. 딱 한 점만 연출해 놓으면 돌이 확 살아납니다. 이런 돌도 사이즈가 큽니다. 사이즈 크죠? 조금 간돌은 조금 오래 비싸 드립니다. 보시고, 보시고, 자, 마음 드시면은 콜 하시고, 도규 샤방 티비 잘 해갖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숲도 재밌는 숲입니다. 요런 거는 수반에 다 연출해야 됩니다. 자대보다 도규 샤방 돌을 갖고 간다면 수반에 연출할 겁니다. 수반에 연출하고 물칠하고 기름 빼버리고 기름 빼버리고. 자, 이렇습니다. 뒤에는 자배도 하시고 최고의 이제 최고의 머릿돌, 머릿돌이 유명. 자, 사이즈 큽니다. 한 칠백, 칠, 칠백 이상 될 것 같은데. 그, 커트 하겠습니다. 커트.